안녕하십니까. 인바이오 이경욱입니다. 우리 인바이오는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생식용 콩나물을 재배하는 회사입니다. 2010년 농림수산부에서 주관한 벤처농업 경진대회에서 당당히 농림수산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콩나물을 어떻게 생으로 먹을 수 있냐? 그것은 간단합니다. 비린내가 안 나기 때문에 먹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저희 인바이오에서는 그 특수한 과학농법으로 콩나물을 재배하기 때문에 생으로 먹을 수 있는 상품화에 성공하였습니다. 특히 2011년도 예비창업과제에 선정되어 현재 강원대학교 녹색융합 창업지원단과 함께 생으로 먹을 수 있는 가공식품이 더 발전될 수 있는 식품 상품화에 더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우리 생식용 콩나물에 대해서 몇 가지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비린내가 없기 때문에 생식이 가능합니다. 즉 생으로 먹을 수 있으면 인체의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우리 현대인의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두 번째, 생온즙으로 먹게 되면 우리 성인병 예방에 많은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저희들은 그 재배 과정에서 유황, 효소 및 광물질을 어떤 그 접목하여 만든 상품이기 때문에 기능성 콩나물입니다. 물론 이걸 먹게 되므로 우리 웰빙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으로 어떤 우리 그 재배 그 기는 21세기 첨단 과학농법으로 재배하는 과정을 두고 있습니다. 물론 무농약, 무공해 방법으로 하지만은 그 재배 과정은 어떤 그 과학농법보다도 우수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콩나물에는 콩에 없는 단 유일한 비타민C가 들어있어 우리 현대인의 면역력 증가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인바이오에서는 많은 그 계획도 있지만은 최고 중요한 부분은 프리미엄 그 콩나물을 상품화 더 시켜 가공식품화에 개발을 하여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는데, 특히 가공식품으로 몇 가지 예를 들자면은 콩나물 치약, 콩나물 황토 죽염, 혹은 콩나물 화장품 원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어떤 그 콩나물 분말을 만들어 나노 입자를 만들어 생명공학으로 접목할 수 있는 상품화에 여러 가지 분야에 응용할 수 있는 상품입니다. 이것은 단 비린내가 안 나기 때문에 이런 상품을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2011년도 큰 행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번 7월 15일부터 18일까지 서울 코엑스에서 2011년 친환경 유기농 박람회에 참가하여 여러 우리 유관기관자들에게 호평을 받았고 많은 매스컴에서 와서 저희들이 촬영해 가고 있습니다. 참고로 2011년도 2월 달에는 원주 MBC 건강 365에 촬영하여 전국 MBC 계열사에서 방송이 되어 많은 주부 혹은 특정 환자 혹은 어린아이들 하는 우리 특히 병원 관계자한테 많은 연락을 받아가지고 자체 홍보하는데 우리 기업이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우리 인바이오젠은 농식품 전문회사로 우리 모든 국민 여러분들과 함께 국민 먹거리 사업에 함께 나갈 것을 약속드립니다. 작게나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